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경제를 쉽고 빠르고 정확하고 재미있고 알차게 전해드리는 시간, 돈 되는 정보만 모아 모아 모아서 전해드리는 시간, 서정덕TV 서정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설 연휴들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아, 또 갑자기 눈이 내려가지고 기온이 내려가서 어, 또 이제 고향 오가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 또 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고향 갔다 오시고 또 낙상사고 없이 건강하게 설 연휴를 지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진짜 올해도 좋은 일들만 항상 가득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서정덕TV 역시 연휴 동안에 여러분의 조금의 허전함, 그리고 꼭 알아야 되는 조금 여유 있게 공부하면서 볼만한 내용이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오늘 내일 해가지고 이틀 동안에 이제 어, 이런 컨텐츠를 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시대에 봐야 될 부분에 대해서 꼭 한번 알아두면 좋을 만한 부분에 대해서 짚어드릴 거고, 오늘 들어갈 내용들 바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픽, 엘엔지와 원전입니다. 트럼프 시대가 지금 문이 열렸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문을 활짝 열었고요. 이 시대에 트럼프가 픽한 여러 가지 산업들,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또 이제 부흥이 오게 될 산업군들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면서 수익을 가져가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오늘은 엘엔지 원전 이야기고요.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취임 이후에 취임사도 있었고요. 여러 행정명령도 있었고 다소, 다보스 포럼에 가서 화상연설로 기조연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예상됐던 행보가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관세 이야기도 했고, 파리 기후협정 탈퇴도 있었고, 어, 이브이 mandate 직원 이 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국경장벽을 건설하고 이민자를 지금 보내버린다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정됐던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현 시점 증시에서 향후 이 기 행정부, 한마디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사 년 동안 중에서 저희 채널에선 이 년 정도를 좀 더 관심 있게 볼 만한 부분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반기, 전반기에서 가장 힘이 강력할 것이기 때문에 이 전반기 힘이 강력할 때 드라이브를 걸 때 그쪽으로 돈이 갈 거거든요. 산업의 흐름이 그쪽으로 돌고 있을 때 당연히 투자 포인트들이 나올 것이고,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꾸준히 꼽고 있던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엘엔지였어요. 엘엔지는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계절적 수요가 있죠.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을 하죠. 이에 따라서 이티엔 등이 상승한다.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엘엔지를 봐야 되는 진짜 이유는 계절적 수요가 아닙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적 수혜가 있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엘엔지 쪽을 좀 관심을 갖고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 이야기는 십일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직후부터 엘엔지 여러분 꼭 보셔야 돼요 라고 저희 채널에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지금 업데이트된 부분들, 그럼 어느 정도로 지금 업데이트가 됐고 그동안의 트럼프 당선인 시절과 대통령 시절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면서 우리는 또 투자 방향을 가져가야 되잖아요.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 당선인 시절을 거쳐서 이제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공약했던 것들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들이 있고 조금 늦춰지는 것들이 있는데 대다수가 그때 얘기한 것들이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또 조금 늦춰지고 있는 건 관세 부과 부분인데 관세 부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월 일일자로 부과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사월로 좀 이제 연기되는 것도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로 좀 복귀를 해볼까요? 트럼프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은 뭐라 그랬냐면 취임 즉시 시행할 수 있는 기후 에너지 관련 행정명령을 준비하고 있다. 이에 따른 대통령 포고문도 이미 준비해뒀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파리 기후 변화협정 탈퇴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요거 그대로 이루어졌죠. 바로 기후협약 또 탈퇴를 했습니다. 실제로 취임 첫날 직후에 시행한 행정명령 가운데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파리 기후변화협정에서 탈퇴한 부분입니다. 또 뭘 했냐면요. 에너지 부분에 대해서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액화 천연가스 수출이 기후변화에 그리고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하면서 지난 일월에 좀 보류했던 게 뭐냐면은 엘엔지 수출 시설 건설 허가인데 이거를 재개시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되돌려놨던 것들을 우리 정부에서 다시 다 되돌리겠다. 트럼프는 바이든 정부와는 다르게 엘엔지의 수출 제한을 풀어버리고 더 많은 엘엔지를 판매할 확률이 높다라고 저희 채널에서는 계속 예측을 해왔었고 요것도 정확히 맞아 떨어진 겁니다. 유럽의 엘엔지 공급 보장한다고 하면서 수출 물량을 많이 늘린다. 우리 지하에는 석유, 이런 천연가스 같은 액체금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더 많이 캐내서 공급을 하면서 미국이 이제 수출을 하고 돈을 벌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한마디로 그동안 중단됐던 미국산 엘엔지 수출을 재개할 것을 공식화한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건데 이거 알고 있었나요? 몰랐나요? 알고 있었던 내용들이고 이제 확정적 단서로 들어가는 건데 확정적 단서로 들어가다 보니까 초창기는 조금 뒤에 짚어드리겠지만 주가의 흐름이 오히려 기대할 때보다 조금 내려왔습니다. 미국 주식 관련 기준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향후에는 이제 이 움직임들이 구체화되면서 각 분야에 나올 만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천연가스 움직임을 좀 살펴보고 관련주를 체크하면서 돈 될 만한 곳들을 투자 포인트로 여러분은 삼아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연간 천연가스 생산량 추이 뭐 이천십칠 년 기준이긴 하지만 미국이 제일 많아요. 미국은 엄청난 물량을 지금 수출을 할 수 있었는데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이제 다시 공급을 하면서 우리가 수출을 하고 돈을 벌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천연가스는 크게 피엔지하고 엘엔지로 나뉩니다. 즉 가스관을 이용하는 게 이게 P가 파이프라인이거든요. 파이프라인, 내추럴 가스, 피엔지와 액화 상태로 움직이는 엘엔지, 액화 천연가스가 있는데 미국은 뭘 많이 할까요? 그쵸? 육십 퍼센트 이상을 엘엔지 형태로 수출을 합니다.
피엔지가 더 싸요. 왜냐하면 피엔지는 그냥 그 관을 통해서 보내버리면 되는 거니까. 피엔지를 냉각시켜서 부피를 압축시켜서 공급하면 뭐가 돼요? 엘엔지가 됩니다. 당연히 수송이나 단가 등이 피엔지가 엘엔지 대비해서 월등히 유리하겠죠. 유럽은 그리고 피엔지 관을 통해서 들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현재 무슨 문제가 생겼냐? 우크라이나의 가스관 폐쇄, 천연가스 가격이 그럼 올라가겠죠? 유럽 경제는 지금 이거 심각한 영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우크라이나를 통해 공급받는 가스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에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즉 피엔지를 통해 받는 가스가 문제를 생기니까 엘엔지를 통해서라도 받아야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엘엔지가 비싸. 그리고 엘엔지는 어느 나라가 해요? 미국이 많이 합니다. 그러면 미국이 유럽 쪽으로 엘엔지를 수출을 할 만한 공산이 생긴 거고, 트럼프 대통령은 더 많이 계약고 보낼 수가 있는 거고, 이미 유럽은 미국의 엘엔지 수출을 지금 수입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미국 내부에서도 엘엔지 수요가 현재 빠르게 늘어나고 있었고요. 미국의 엘엔지 수출 자체 물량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던 상황이 맞습니다. 이 수출 물량의 육십 퍼센트를 엘엔지 형태로 수출하는 방식이고, 특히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유럽에 대한 수출 물량은 더 이제 늘릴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죠. 해당 수출 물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일 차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디가 수혜를 받을 것이냐. 그럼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엘엔지선의 필요성이 있으니까 일 차적으로 대한민국 조선업이 언급이 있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완전 콜을 한 거죠. 대한민국 그 조선업에 대해서. 왜? 잘할 수 있는 국가고 우방국이고 동맹국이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조선 관련주들이 연일 상승을 했었고 지금도 잘 가고 있고, 삼성중공업이 엘엔지 마수거리를 했다. 이런 기사들을 여러분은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향후에 엘엔지 움직임이 끝났다가 아니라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엘엔지선이 필요하니까 일 차적으로 올라갔던 이런 흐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미국이 천연가스 생산량을 꾸준하게 늘려가게 되고요. 유럽과 각국에 수출을 하게 될 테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낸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끝낸다고 했죠. 종료가 되면 결국에는 이것들을 많이 사겠죠. 그럼 더 많이 뽑는다고 했잖아요. 석유를 파자는 트럼프 여기 써 있잖아요. 많이 하고 우리는 돈을 벌 겁니다. 에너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가격을 낮추고 전략적 비축량을 최고점까지 채우고 미국 에너지를 전 세계로 수출할 겁니다. 지금보다 공급이 많아진다라는 거잖아요. 수요는 일정한데 공급이 많아진다. 그러면 가격은 하향 안정화를 보이게 될 확률이 높다. 그래도 많이 팔면 이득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물량을 유럽만 가져가느냐? 절대 아닙니다. 아시아 국가가 최대 수입국이에요. 중국이 십팔 퍼센트, 미국이 십육, 한국이 십일. 유럽보다 훨씬 많이 해요. 그러면 한국으로도 일본으로도 중국으로도 엘엔지를 그냥 팔려고 하겠죠.
눈을 아시아로 돌리려 할 확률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은 이미 이걸 눈치를 채고 트럼프 대통령 딱 이제 당선이 되자마자 엘엔지 수입을 늘리면서 알아서 기고 있어요. 여담이긴 하지만 이게 긴다 안 긴다 이런 개념을 떠나가지고 대한민국도 지금 관세 부분에 대해서나 여러 가지 무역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올 수가 있는 이 걱정이 많잖아요. 대한민국도 이 미국의 엘엔지 수입량을 대폭 늘리는 겁니다. 미국이 원하는 걸 미리 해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관세 협상 이런 우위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여담으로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쨌거나 천연가스, 특히 엘엔지 관련해서는 일 차적으로 조선업이 움직이긴 했는데 엘엔지 관련 업황은 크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에 서두에서 언급을 했다시피 미국 엘엔지 관련주들은 올해 그 작년 십이월 말부터 올 트럼프 취임 직전까지 십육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였어요. 꾸준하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트럼프 취임 이후에 오히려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상승분을 대다수 반납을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엘엔지 관련주들의 변동성은 아직까지 크지 않았다라고 거꾸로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얘네들이 수혜를 다른 로봇이나 아니면은 뭐, 어, 기타 에이아이 관련 애들보다는 좀 변동성이 적긴 하지만요. 그래서 덜 오른 종목이나 업종을 찾고 있었고 앞으로도 대단한 수익보다는 배당과 안정성 등을 추구할 때는 괜찮은 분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미국 엘엔지 관련 업종을 찾아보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국내 엘엔지 관련주들을 찾아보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미국은 뭐가 있어요? 엑손모빌, 쉐브론이 있고 직접적으로 엘엔지 관련주들은 요런 애들이 더 이제 직접 연관성이 있죠. 배당도 주고 뭐 이런 애들, 시니어, 타르가리소스, 원오케이, 킨더모건 이런 애들 꼽을 수가 있어요. 얘네들은 매출도 나오고 배당도 해요. 근데 각자 달라요. 배당 시기도 다르고 이익을 얻어내는 방법도 다르고 그래가지고 아, 엘엔지 관련해서도 직접적으로 이걸 시추를 하는 건지 운반을 하는 건지 아니면 보관을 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엘엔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이익 추정치 변동이 좀 다를 수가 있고요. 약간의 테마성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수혜받는 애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별적으로 좀 접근을 면밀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국내에서도 엘엔지 관련주라도 검색한 뒤에 엘엔지 수입이 늘어날 수 있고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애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추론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이걸 다 사라는 게 아니고 백화점식으로 이것도 갖고 있고 이렇게 하자는 게 아니고요. 트럼프 트레이드 장세가 여러 가지 업종에 들어갈 텐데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 자체에서 이기 행정부에서 이익 증가로 이어질 만한 가능성이 있는 업종들 위주로 선별해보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끝내면 굉장히 또 서운할 거 아니에요. 야, 이렇게 하고 하면 우리 보고 다 찾으라는 거야? 아, 요즘엔 그러지 않잖아요. 제가 친절해졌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주식들을 이렇게 한 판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엘엔지 관련주, 뭐 비상사태 했으니까 나오겠죠. 미국은 요게 ticker라 그래가지고 요걸로 검색하시면 나와요.
쉐브론, 셰니언에너지, 타르가 리소스, 원오케이, 킨더모건, 이티에프라고 난 잘 모르겠다. 이거 에너지 관련 이티에프는 엑스오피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국내 관련주도 있어요. 삼성중공업, 이건 뭐 엘엔지 얼마 전에 마수거리했다 얘기 나왔죠. 가스공사 가스 대놓고 하고 있고요. 한화엔진, 한화오션, 현대마린솔루션, 인프라코어, 동성화인텍, 뭐 본행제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직접 수혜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쉐일 관련해가지고 미국 쪽, 그리고 에스케이가스, 비에이치아이, 한국카본, 에스엔텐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좀 이제 요거를 그냥 무차별적으로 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잘 보시고 체크를 하신 뒤에 조금 더 재무랑 정말 얘가 미국에서 어떤 거하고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는 엘엔지 수출이 수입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더 활성화가 된 뭐가 있는지 이런 걸 좀 보셔야 되는 거죠. 엘엔지 확보부터 운송, 활용에 이르는 엘엔지 value chain을 갖춘 기업들에 대한 재평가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확인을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니까 엘엔지와 함께 원전을 본다고 했잖아요. 트럼프 효과에 멈추지 않는 미 원전주 랠리. 일단은 미국 원전주가 이렇게 랠리를 크게 하고 있긴 합니다. 막 하루에 사십 퍼센트도 올라가요. 그리고 급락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 얘네들은 테마성 종목처럼 미국이 더 극성 맞게 움직이긴 합니다. 국내 관련주들도 지금 신고가 경신하고 두산에너 기준으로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한미 간의 원전 엠오유 그리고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그런 분쟁이 종료가 되고 이런 국내에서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부분들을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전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꾸준히 나왔고 저희 채널에서 사실은 원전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꼭 봐야 된다. 특히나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든 교집합으로 있는 곳이 원전이니까 여러분 원전은 피해처로, 그러니까 피해, 우리를 피신처로 한번 삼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곳인데 잘 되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어쨌거나 꾸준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짧게 요약하자면 에이아이 수요가 지금 늘어나면은 전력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전기를 공급을 해야 되는 건데 원전에 대한 수요는 지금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거를 여러 차례 언급을 했고 지난번에 어 지금 증권거래소 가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을 콕 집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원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관련주로도 여러 번 나오기도 했었는데 한마디로 그냥 트럼프가 찍어준 투자, 투자처로 원전이 그냥 딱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또 글로벌리하게 이탈리아도 원전으로 회귀를 알렸고 유럽 국가들도 원전으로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 전력 수요를 맞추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예요. 친환경이고 아니고 그걸 떠나가지고 지금 당장 전력 공급을 위해서는 원전이 필요하다는 거고, 원전을 당장 재가동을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 지으려면 원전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관련해갖고, 원자로 관련해갖고 미 원전주가 다 그쪽에서 랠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국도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요것도 그냥 직접 찾아보세요 그러면 너무 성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에너지 공급원으로 강조가 되고 있고, 미국에서는 뉴스케일 파워, 라이트브릿지, 오클로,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비스트라 에너지. 근데 좀 많이 올랐습니다, 얘네들. 그리고 내릴 때도 급하게 내려가요. 그리고 지이버노바, 버티브홀딩스, 엔알지 솔루션, 슈마컴, 전력 관련주들입니다. 요런 식으로 해갖고 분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원전 관련주들은 사실은 여러분이 워낙에 잘 알고 계신 그 종목들이에요. 전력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 현대일렉, 얘는 또 이제 원전이랑도 약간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그 다음에 전력전선 들어간 애들이 테마성으로 많이 엮여 있고요. 원전 관련주들은 두산에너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뭐 한전기술 뭐 다 잘 알고 계시니까 체크하셔가지고 얘네들이 과연 지금 어떤, 그 특히 뭐 팀코리아부터 해가지고 아, 이루고 있는 것들을 잘 찾아보시면 상당히 또 투자 방향성으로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 설 특집 방송으로 한번 알아두면 좋을 만한 것들을 길게 구구절절이한 게 아니라 핵심만 탁탁탁탁 꼽아가지고 어떤 관련 업종이 있고 어떤 관련 종목들이 있는지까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요. 사실 뭐 진짜 내가 휴일까지 이걸 봐야 되나 싶겠지만 그냥 시간 있으실 때 한 번쯤은 체크를 해보시면서 아, 관련주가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음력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힘들었던 것들 훌훌 털어버리시고 정말 좋은 기운들, 복들만 가득 담으셔갖고 작년보다 훨씬 나은 올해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하고요. 또 다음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한번 공짜니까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좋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에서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은 이렇게 된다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